토카 안녕하세요, 쎈톡입니다. 찐을 따라하는 남자 찐따남. 오늘은 승우님 아버님께서 보여주셨던 떡볶이 중 두 가지를 따라해보려 하는데요. 바로 기름떡볶이와 떡볶이입니다. 승우님 아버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제가 구독자 29명 딸이어서 감히 함부로 도련님과 선생님 이름을 부를 수 없어 극 존칭을 쓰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볍게 기름떡볶이 먼저 가볼까요? 저는 밀떡 팔아서 밀떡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저렴하기도 했고요. 떡과 함께 설탕 1큰술, 참기름 2큰술, 고춧가루도 2큰술, 간장 1큰술, 요즘 바쁘신 카놀라 유느님 1큰술, 그리고 베란다에서 어렵게 공수한 짜장가루 1큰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비벼.
존나 비벼. 존나
양념이 너무 과한 것 같아서 떡을 조금 더 추가하고 다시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그리고 약간의 파를 추가해주기 위해 칼질을 시작했습니다. 파를 썰 때 제가 쓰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칼 끝은 고정해준다고 생각하고 작두처럼 칼을 내려주는 것입니다. 빠른 방법이지만 한눈을 팔면 족발 떡볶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아까 떡을 비벼줬던 그릇에 파를 추가해줬습니다. 그리고 승우님 아버님께서는 베이컨을 넣으셨지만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다진 고기를 넣어주려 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 고기가 덜 갈린 것 같아 칼로 더 다져주려 했는데 꺼내보니 완전히 갈려있더라고요. 역시 K 다지기 기술 최고입니다. 이제 재료들을 볶아줄 차례입니다. 승우님 아버님께서는 베이컨을 사용하셔서 기름을 안 두르셨던 것 같은데 저는 다진 고기를 볶기 때문에 기름을 둘렀습니다. 솔로는 뭐가 같이 붙어있는 걸 보면 화가 나기 때문에 고기가 뭉치는 걸 최대한 방해하면서 볶아줬고요. 아까 밑간을 하고 비벼줬던 떡도 넣어줬습니다. 떡을 따로 불리지 않은 상태에서도 중약불에 5분 이상 볶아주면 말랑말랑해진다고 승우님 아버님께서 말씀해주셨습니다. 열심히 볶다가 맛을 한번 봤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안 보여서 손가락을 내린 거지 맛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한 번 더 맛을 본 후 플레이팅을 해주었습니다. 탄 부분들이 조금 보이는 듯 했지만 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기름 떡볶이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아주 삼삼하고 중독성 있는 달달함과 고소함을 느낄 수 있었죠. 잠옷바지를 자랑하고 싶었나 왜 저리 알짱거리는 걸까요? 아무튼 저는 하나만 더 먹고 남은 건 전부 어머니를 드렸습니다. 어머니께서도 맛있다고 해주셨고요. 역시 승우님 아버님은 존경입니다. 믿어야죠. 이제 일반적인 떡볶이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먼저 물 2컵을 담아줍니다. 의욕이 넘쳐서 물도 살짝 넘쳤네요.
그 후 고춧가루 3큰술, 설탕 1큰술, 꾸덕함을 위해 밀가루 1큰술, 그리고 다시다를 넣어줬습니다. 승우님 아버님께서는 원래 치킨 스톡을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줬어야 하는데 숟가락으로 하니 밀가루가 잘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달고나 커피를 만들 때 이후 처음으로 거품기를 사용했습니다. 승우님 아버님께서도 거품기를 사용하라고 하셨었는데 역시 그는 제게 종교입니다. 그냥 믿어야죠. 양념을 잘 풀어준 뒤에는 파와 재료를 썰어줬습니다. 원래 레시피에 양파는 들어가질 않는데 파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양파도 어쨌든 파니까. 그리고 둘 다 야채를 통한 단맛이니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어묵을 이렇게 셰프마냥 멋지게 한번 뜯어봤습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뜯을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꺼내기도 더 불편하고. 그리고 어묵을 삼각형으로도 썰고 사각형으로도 썰어줬습니다. 저는 어묵을 워낙 좋아해서 길게도 썰어서 한 장 더 추가해줬고요. 근데 이렇게 보니 제 손의 힘줄이 꽤나 괜찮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깊이가 있는 프라이팬에 물과 떡을 넣어줍니다. 저는 동안을 유지하고 싶어 방부제도 같이 넣어줬고요가 아니라 떡볶이 드시다가 응급실 가는 걸 원치 않으신다면 방부제는 꼭 신경 써 빼주세요. 그 후 아까 썰어둔 채소와 어묵을 모두 넣고 3분 정도 끓여줍니다. 승우님 아버님께서 이 정도만 끓여도 떡은 말랑해진다고 하셨는데 진짜더라고요. 역시 종교. 그리고 준비한 양념을 모두 넣어주세요. 이 상태로 진득하게 끓여주시면 되는데 저는 성격이 급하고 습관성 돼지증후군 때문에 금방 간을 봤습니다. 근데 뭔가 약간 아쉬운 느낌? 그래서 아주 건방지고 못된 짓을 해버립니다. 감히 그분의 레시피를 의심하고 제멋대로 간을 더해버린 거죠. 이런 배은망덕한 놈. 그리고 다시 간을 봤습니다. 간신배 돼지 같은 쩝쩝거리는 거 보소. 그러고는 악마의 피와 같은 간장을 더 넣어버립니다. 결과는 이따 완성 후 먹을 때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마무리로 제가 좋아하는 팽이버섯을 넣어줬습니다. 플레이팅을 해준 뒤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준 만두를 얹어주었습니다. 불신에 대한 벌로 화형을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뭔가 자랑하고 싶었는지 소심한 손놀림을 보여주네요. 먹기 전에 저번 에피소드에서 사용하지 못한 3,000원짜리 파슬리도 굳이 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완성이 됐고요. 맥주와 함께 맛을 보았는데 이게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간이 작고 파가 덜 익고 아삭거리더라고요. 아마 아까 맛이 삼삼할 때 간을 더할 것이 아니고 좀 더 믿음을 갖고 오래 끓여주었다면 훨씬 맛있는 떡볶이가 되었을 것이란 확신이 들더라고요. 따봉은 그냥 습관성 따봉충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역시 그분을 믿지 못하면 벌을 받습니다. 불신 노맛. 뭐 맛이 엄청 없진 않았는데 그냥 좀 아쉬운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기름 떡볶이를 드시고 제가 하나 더 한다고 하니까 급하게 운동을 나가시더라고요. 기름 떡볶이는 분명히 맛있었지만 뭔가 미래를 보신 게 아니었을까. 역시 연료는 무시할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카스라이트가 왜 카스보다 비싼 걸까요? 칼로리가 더 낮은데 그럼 더 싸야 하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런 이상한 생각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아쉬웠지만 저녁으로 전부 잘 먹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에피소드 그리고 믿음을 더 길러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톡바!